자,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스니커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나오라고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여러분들에게 또 신기한 제품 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. 바로 요 제품인데, 아, 사실 어, 제가 유튜브라든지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뭐 틱톡 등등에서 아, 옛날에 그런 영상들 한번 보셨을 겁니다. 막 신발이 있는데 거기 위에 막 케첩을 막 이렇게 뿌리는데 말끔하게 씻어지는, 아, 그런 영상을 여러분들 한 번쯤은 보셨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, 아, 그때마다 이게 진짜 실제로 잘 되나 하는 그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때마침 여기 지금 요 아베오나 어, 제품을 어, 이렇게 또 촬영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. 이 제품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아베오나 신발 방수 스프레이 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뭐 말 그대로입니다. 뭐 신발에 뿌리면 방수가 되는 뭐 그런 효과를 보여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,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자동차 세차를 하고 나서 물락스 뿌리지 않습니까? 그런 원리랑 어, 좀 비슷하다라는 정도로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미리수는 백이십 밀리리터, 사용 물질이 뷰틸 아세테이트라는 어, 그런 물질이 사용이 되어 가지고 신발 표면에 막을 형성을 해준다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그냥 뭐 사용 방법도 간단합니다. 그냥 뭐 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 놓고 그냥 막 이렇게 뿌려주면 되는데, 단 주의할 점은 가까이서 뿌리면 이게 뭉치기 때문에, 아, 이게 또 뭉치면 신발에 얼룩이 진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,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뭐 띄워 놓고 분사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, 그리고 일상생활을 하실 때 물이 이렇게 묻거나 비가 이렇게 조금 올 때 물이 묻었을 때 빨리 털어지는, 그러니까 물 자체가 묻지가 않는 정도의 느낌 정도라고 여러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 촬영을 하기 전에 뭐 뜯어가지고 조금 테스트를 해봤는데, 아, 이게 냄새가 조금 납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을 하지 마시고 바깥에 나가시거나 혹은 뭐 욕실에서 환풍기 틀어놓고 제품을 어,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백이십 밀리리터 하나를 구매를 하시면 신발 세 켤레 정도의 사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구매를 하셔가지고 아끼는 신발에 시공을 하시는 것도 어, 한 가지 신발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신발이 많다 보면 뭐 그렇게 뭐 확 이렇게 더러워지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 한 번씩 그럴 때 있습니다. 이렇게 비가 오거나 할 때는 아, 이게 좀 덜 아끼는 신발 신고 나가야지. 저는 사실 범고래를 그래서 신고 나가는데 그런 생각들을 많이 좀 해보셨을 건데 이런 제품을 한 번쯤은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탁을 또 맡기시는 분들도 있는데, 아, 저는 신발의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보존하는 방법은 아, 이게 세탁을 안 하는 게 좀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더 많기 때문에 이런 제품을 활용하셔가지고 좀 더 신발을 세탁하지 않도록 유지하게 된다면 오히려 신발을 좀 더 클린하게 어, 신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지금부터 한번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<laughs> 보시면 아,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, 이게 사실 애기용 그 베이비 포스인데 어, 이 피마원으로 커스텀을 <laughs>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여기다가 제가 그냥 바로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사용을 하시기 전에 충분히 제품을 흔들어 주시고 반드시 어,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 놓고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하시냐면 그냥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. 너무 가까이 대서 이렇게 뿌려버리면 뭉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골고루 흩날리듯 뿌려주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자세히 보시면 액체가 살짝 묻는 듯한 느낌을 주죠. 자, 요런 정도 약간의 광택감이 살짝 이렇게 되면서 어, 막을 형성을 합니다. 자, 바-, 위에도 마찬가지로 뭐 끈 위에도 그대로 뿌려주시면 됩니다. 끈도 한 번에 같이 코팅을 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환풍기를 틀어놓고 화장실에서 <laughs> 시공을 하고 있는데, 어, 여러분들도 반드시 공기가 잘 통하는 데서, 어, 이렇게 시공을 하시, 해주시기 바랍니다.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도 뭐 신발이 변형되거나 그렇지 않고 그냥 뭐 그대로의 모습 정도다. 이게 마르면 또 그냥 완전히 광택감도 사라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. 삼십 분 정도 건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조가 다 된 것 같습니다. 지금, 어, 보시면 뭐 뿌리기 전이나 후나 뭐 그렇게 큰 차이가, 여기에다가 제가 물을 한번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흐르는 물에 자 물을 한번, 어, 이렇게 갖다 대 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물을 뭐 거의 뭐 튕겨내죠. 자, 요런 정도의 효과다. 그러니까 뭐 가죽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이 닿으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요런 제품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보시면 물을 다 튕겨냅니다. 끈에도 이렇게 물이 송송 맺힐 정도로 뭐 요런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베오나 요 신발 방수 스프레이를 사용을 해봤는데, 여러분들 이제 좀 장마철이 이제 곧 있으면 또 여름에 오지 않습니까? 자, 그럴 때마다 요런 방수 스프레이를 또 실제로 뿌려 가지고 신발 관리를 하시면 여름철에 좀 더 아, 깨끗하게 어, 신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래 가지고 사실 제가 요 제품을 어, 이 구독자님께도 어느 정도 이게 또, 또 선물을 드려볼까 해가지고 또 이벤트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. 뭐 큰 건 아니고 지금 제가 사용한 요 제품을 세 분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께 제가 이 지금 유튜브 요 영상에 참여 완료라고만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추첨을 해가지고 아, 세 분께 요 제품을 어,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을 해주시고 참여 완료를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어, 기회를 드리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눌러주시고 참여 완료 댓글 요 영상입니다. 어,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영상의 고정 댓글로 이 링크 남겨 드릴 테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구매를 직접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이렇게 아베오나 제품을 리뷰를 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어, 또 신발 영상을 가지고 돌아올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리뷰는 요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나오라고 있습니다.